반갑습니다, 여러분. 손형식 목사 성경강해 오늘은 제 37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제의 말씀은 어찌하여 악인은 흥왕하고 의인은 고통을 당합니까? 이 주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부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악인이 흥왕하고 거짓이 승리하고 부정이 합법화되고 죄인이 의인이 되고 악이 선을 정복하고 불신앙이 승리와 번성을 누리는 이런 모습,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그런데 오늘 우리의 현실은 우리뿐이 아닙니다. 지금으로부터 2600년 전에 유대 왕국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유대 왕국이 부패, 타락, 범죄, 죄악, 불신앙, 하나님을 대적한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당시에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악인이 흥왕하고 의인은 고통을 당합니까? 어찌하여 세상이 불신앙으로 빠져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잠잠하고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무엇이라고 대답하시는가 들으려고 성문에 망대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그들을 갈대아 사람들로 내가 심판하겠다. 유대인들의 죄악을 갈대아 사람, 갈대아 사람이면 바벨론 제국입니다. 갈대아 사람들로 심판하시겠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또 질문 드립니다. 아니요. 하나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 갈대아 사람들은 우리 유대인들보다 더 악한데요. 더 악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의 악함을 징벌하시겠다고요? 질문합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laughs> 그렇죠? 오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이 가지는 현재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지금 온 세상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죽음의 공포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발전한 세상이 그 바이러스 하나에, 그런데 우리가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저는 개인적으로, 손 목사 저는 개인적으로 질문합니다. 저는 어릴 때 공산당의 악을 경험했고 그들의 학대, 그리고 재산 탈취, 그리고 교회 핍박, 이것을 제가 어려서 보고 자랐는데 70년이 지난 지금 아직까지 어찌하여 하나님 이렇게 오래 두십니까? 어제 그저께 김정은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긴급 보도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이제야 기독교를 말살하고 목사들을 죽이고 교회를 다 불태운 김일성의 그 공산당의 그 붉은 뿌리가 뽑혀지는가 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직도 원산에 살아있다고 해서 하나님 어찌하여 이렇게 오래 두십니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도전해야 합니다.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들을 삼키는 것을 보고 우리가 잠잠할 수가 있는가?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공의가 굽어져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잠잠할 수 있겠는가? 그런 일들이 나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고 해서 세상의 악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분별력을 잃었거나 무책임하다면 그것이 바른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찌하여 악인은 흥왕하고 의인은 고통을 당하는가? 라고 질문하는 의인의 절규를 통해서 그 악의 근본이 어디서 왔는가? 그 악의 근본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자기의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죠. 그래서 자유를 주셨어요. 그 자유의지는 검증이 필요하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것입니다. 먹지 말아라. 그런데 불순종했죠. 왜 그랬습니까? 교만, 탐욕, 이기심, 끝없는 이기심. 이것 때문에 결국 타락하고 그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귀 사탄이 계속해서 유혹하고 공격해서 인간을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인간의 교만, 탐욕, 사탄의 유혹, 이것이 결국은 악의 근원입니다. 마귀는 왜 두십니까? 그냥 두십니까? 예. 허용된 기간 동안에 인간의 자유의지를 검증하는 도구로 하나님이 쓰십니다.
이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통치는 결국 악인에 대한 심판과 징계로 끝이 납니다. 이것이 확실하고 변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더 악한 자들로 심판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그 하박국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답은 하박국 2장 3절에 보니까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내가 너에게 알려주겠다. 이 심판은 정한 때가 있다. 종말이 속히 이르겠다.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조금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되지 않고 응하리라. 예. 왜 더디고 왜 지체되냐? 우리가 초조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생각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이사야 55장 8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르다. 우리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인간의 나가자고 하는 길과 하나님의 길은 다르다 이거죠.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내가 한 모든 말은 반드시 그 사실로 돌아오리라. 예, 심판하겠다고 한 그 심판은 반드시 돌아오리라. 너의 생각과 내 생각이 좀 다를 뿐이다. 너의 길과 내 길이 조금 다를 뿐이다. 조금만 기다려라. 그래서 이사야 55장 12절에 보니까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다. 네가 의로운 자로 고통을 당하고냐? 조금 기다려라. 결국 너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 예레미야 29장 11절에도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라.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왜 이렇게 악인의 행포를 징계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초조하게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너에게 재앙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곧 평안을 주는 것이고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것이 나의 생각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하박국 2장 4절에 보니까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예, 악한 자들, 불의한 자들은 그 마음이 교만해요. 계속해서 정직하지 못하게, 정직하지 않게, 바르지 않게 살아가는 모습, 이것이 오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2장 8절에서 4절에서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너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한다. 너는 믿음으로 의롭게 살아서 내가 가진 믿음을 내 삶에서 나타내라. 너는 믿음으로 세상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라. 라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악인이 흥왕하는 것 같지요? 그러나 이것은 순간적입니다. 그 악이 어디서 나왔느냐? 자신의 교만과 탐욕 때문입니다. 이 악인의 흥왕은 결국은 다른 사람 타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이 악인들은 자기들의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 악인들은 결국은 세상을 파괴합니다. 이 악인들은 결국은 끝에 가서는 자기 자신들이 파괴되고야 맙니다. 그러나 의인은 당장 고통을 당하는 것 같아도 의인에 대한 세상의 파도, 풍랑, 이것이 계속 밀려오지요. 그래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아도 그러나 의인이 존재한다는 것은 세상을 위한 비전이요 꿈입니다. 왜? 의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의인의 존재는 세상을 깨우치고 돌이키고 바로잡을 책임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의인의 고통은 진정한 가치를 위해서 싸우는 것이고 투쟁입니다. 결국 의인의 고통은 세상을 살리고 승리와 높임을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악인인가? 악인이 흥왕하는데 누가 악인인가? 누가 악인인가? 첫째가 아는 것이 자기 자신이 자기가 악인 것을 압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가 거짓인 것을 자기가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십니다. 나의 모든 행동, 마음가짐, 생각, 생각의 동기까지 하나님의 DVD에 다 찍히고 있습니다. 숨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내가 악이냐 의냐를 생각할 때에 선악과의 거울 네 가지. 선악과를 범한 후에 아담과 이브가 가졌던 자세를 통해서 네 가지를 보면 자기의 양심이 있죠. 그래서 선악과를 먹은 후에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가리고 싶었습니다. ip사귀로 하체를 가려서 치마를 입었죠. 그 다음에 하나님을 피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너 왜 먹었느냐? 이 여자가 먹으라고 그랬어요. 저 뱀이 먹으라고 그랬어요. 핑계를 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가리고 싶은 마음, 피하고 싶은 마음, 핑계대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있으면 나에게 악이 있는 것입니다. 죄가 있는 것입니다. 즉시 자백하고 회개하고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박국 2장 14절에 보니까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아, 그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성도가 가지는 꿈과 비전과 확신과 보장은 무엇입니까? 드디어 세상에 인간의 죄와 불의와 불신앙, 악, 이걸 다 물리쳐 주시고 온 세상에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여호와의 영광이다 라고 선포할 수밖에 없는 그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리라. 그때가 온다는 겁니다. 김일성의 공산주의 붉은 세력이 멸망할 때가 곧 온다는 겁니다. 한국 민족의 어리석음, 이번 선거를 보면서 어떤 비극적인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 그런데 이것이 바로 잡힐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참고 기다리라. 그때가 온다. 그때를 바라보고 그 확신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받으시러 가는 그 길목에서 십자가에 죽는 처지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복음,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는 때가 오리라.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지금 십자가가 죽는 판인데 십자가 부활의 복음, 인간의 구원을 이루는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될 때가 오리라. 이게 예수님의 비전입니다. 지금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2000년 이후로는 복음 믿든지 안 믿든지 복음이 온 땅에 지금 다 전파되어 있잖아요. 사도 바울의 비전은 뭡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 감옥에 갇혀 있는데 장차 앞을 바라보면서 장차 모든 입이 예수님을 주라고 부를 때가 올 것이다. 장차 모든 인간의 무릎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가 올 것이다. 무릎을 꿇을 때가 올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 복음 전하다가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그 판에 그 주제에 앞으로를 바라보면서 모든 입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때가 온다. 모든 무릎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가 온다. 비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의 비전을 보십시오. 애굽으로 내려가서 70명 가족이 들어가 있는데 자기가 죽으면서 앞으로 홍해바다를 갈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윗 왕국을 이루고 아브라함의 씨에서 다윗의 왕권을 가진 메시아가 이 땅에 출생하실 것이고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인간의 죄값을 지불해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면 주님이 재림하시고 그리고 온 성도들이 부활하고 그래서 부활의 영광을 누리면서 왕노릇할 그때가 올 것이다. 그것을 비전으로 바라보면서 너희는 장차 그 나갈 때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나갈 때 내 해골을 가지고 가라. 이야, 이게 대단한 비전입니다. 해골을 가지고 가라는 겁니다. 이게 요셉의 비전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비전, 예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고 사도 바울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고 요셉의 비전이 나의 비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비전을 이룰 정한 때가 있다. 그 종말이 이르리라. 그 종말이 이르리라. 결코 헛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너는 기다려라. 지체 없이 정녕 응하리라. 그렇습니다. 히틀러를 보십시오. 소련의 레닌을 보십시오. 스탈린을 보십시오. 모택동을 보십시오. 김일성을 보십시오. 공산주의를 보십시오. 그들 때문에 세상이 다 멸망할 것 같았어도 결과는 그들이 도리어 파멸됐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하나님이시다. 과연 하나님이시다. 예. 따라서 우리가 가질 변함없는 근본적인 세 가지 원칙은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자요, 주권자요, 통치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럼으로 불구하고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믿음으로 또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겨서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가지고 멀리 보고 높이 보고 넓게 보고 깊이 보고 영적으로 보고 믿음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왜 세상이 이렇게 요란하냐? 그 권세 좀 잡겠다고, 돈 좀 더 벌겠다고, 명예 좀 더 갖겠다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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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서 그것들을 우상으로 섬기고 나무를 깎아 돌로 깎아서 금은칠을 칠하고 그 우상에다 절하고, 그 결과는 뭡니까? 결국은 꽝 하는 것입니다. 파멸입니다. 그러므로 하박국 2장 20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오직 예배자로 살아.
오직은 뭡니까? 오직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주권자시요 하나님만이 통치자이신 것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라, 예배자로 살아라. 온 세상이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조롱하고 비웃을지라도 그러나 너는 믿음에서 흔들리지 말아라. 세상 그것에 상관하지 말아라. 예배에 충실하라. 오늘 내 삶에 예배에 충실하라. 예배자로 살아라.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사랑합니다. 열망합니다. 사모합니다 하고 매일매일 새롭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나님을 더욱더 열망하면서 살아가라고 말입니다. 하박국 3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소서. 뭐예요? 소문을 들었다. 무슨 소문을 들었습니까? 하나님이 심판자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았다고 말입니다. 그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흥을 주옵소서. 예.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세상이 공포에 떨어 있습니다. 아무리 발전한 이 세상이라도 인간의 한계를 확인한 것입니다. 더 이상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기간을 통해서 수년 내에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옵소서. 5대양 6대지의 모든 사람들이 인간의 한계를 확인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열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온 땅에 충만하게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수년 내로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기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을 보면 하박국 3장 17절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다 없습니다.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없습니다. 포도나무도 열매가 없습니다. 감람나무에도 소출이 없습니다. 밭에 식물이 없습니다. 우리의 양이 없습니다. 외양간에 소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상태. 그럴지라도 비록입니다. 비록 그런 상태가 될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위하여 기뻐하리라. 내가 즐거워하고 내가 기뻐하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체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체에 대한 절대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체에 대한 절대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체를 누리는 삶. 모든 가치에, 내 삶의 모든 가치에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과 은혜 주심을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 하나님의 인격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보장을 믿음으로 우리 앞에 어떠한 환난과 핍박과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이 벌어져도, 때로 공포스러운 사건이 일어난다 하여도, 장차 종말에 엄청난 핍박이 온다 하여도 하박국의 믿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하박국의 믿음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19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이다 그러시죠. 예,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그렇습니다. 나의 삶의 원칙과 기준과 확신은 오늘 하박국을 통해서 첫째, 때가 있다. 모든 것이 때가 있다. 종말이 속히 이르니 결코 헛되지 않다. 조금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될지라도 기다리라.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오늘 내가 살아야 할 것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가질 비전은 온 땅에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충만한 때가 온다. 그러므로 나의 삶의 내용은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니 나는 예배자로 살겠습니다. 내가 해야 할 기도는 뭡니까? 오 주님, 수년으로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고 구원의 역사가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삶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내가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라. 나의 기쁨, 나의 즐거움, 그것은 하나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게 구원을 주신, 영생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삶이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